늦은 밤 퇴근길, 의정부시 신곡동의 한 사거리에서는 평범한 하루의 끝이 영원히 멈춰버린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7.5톤 화물 트럭이 보행 신호를 받고 횡단보도를 건너던 신혼부부를 그대로 덮쳤습니다. 신호등은 분명히 붉은색을 켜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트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지선을 넘어 그대로 속도를 줄이지 않은 채 직진했고 부부는 그 자리에서 충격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고로 임신 17주 차였던 20대 아내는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됐습니다. 의료진은 끝까지 그녀의 생명을 붙잡으려 했지만 치료 17일 만에 결국 숨을 거뒀습니다. 그녀의 뱃속에 있던 태아 또한 사고 직후 세상을 떠났습니다. 남편은 갈비뼈가 부러지고 전신에 중상을 입어 지금까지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50대 트럭 운전자는 당시 적색 신호를 무시한 채 운전했습니다. 블랙박스에는 신호등이 바뀌었음에도 트럭이 그대로 교차로를 통과하며 횡단보도를 건너던 부부를 들이받는 장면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운전자는 음주 상태도 무면허 상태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옆 차로 차량 때문에 백미러를 보느라 앞을 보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순간의 부주의가 두 생명을 앗아갔고 한 가정의 행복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의정부경찰서는 사고의 중대성과 명백한 신호 위반을 이유로 22일 운전자를 구속 송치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남편의 부상 정도는 중상해로 보기 어렵지만 사고 경위와 과실 정도를 고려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치상 혐의를 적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숨진 여성은 대학병원 중환자실에서 일하던 간호사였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살리던 의료인이 자신은 미처 보호받지 못한 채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는 매년 헌혈을 하며 피를 나누었고 헌혈유공장까지 수상한 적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은 연합뉴스 인터뷰에서 저희는 지난해 초 결혼한 신혼부부였다며 아내는 생과 사의 경계를 지키던 의료인이었고 헌혈로 생명을 나누던 따뜻한 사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사고가 일어난 그날 아내는 하루 근무를 마치고 남편과 함께 귀가하던 길이었습니다. 집까지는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빨간 신호를 무시한 한 대의 트럭이 그들의 삶을 멈춰 세웠습니다. 태어나지도 못한 아이와 헌신적인 간호사의 생이 그렇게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의정부 시민들은 사건 현장에 추모꽃을 놓으며 조용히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운전자의 주의 의무를 강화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단 한 번의 부주의가 얼마나 무거운 결과를 초래하는지 이 사고는 다시 한번 그 냉혹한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